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웬일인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막 재촉하셔서 먼저 바다를 건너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무리를 보내신 다음에 예수님은 46절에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날은 시간이 저물어서 어두워지고 배는 바다 위에 있었고 예수님만 홀로 무태에 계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 주변에 큰 바람이 역풍이 불기 시작했고 제자들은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고 계셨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소리를 지르죠. 유령이다, 귀신이다 막 소리를 질러요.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을 보시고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다 말씀하시고 배에 오르셔서 이제 바람과 바다가 다 그치고 제자들이 안심하게 되죠. 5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어떤 깨달음을 주시냐면 그들이 그 떡 떼시던 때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그러니까 마음이 둔하여진 거예요. 방금 전에 봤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건너편 게네사렛 지방에 가서 사람들이 예수님이신 줄 알고 또 엄청나게 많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침상째로 병자를 메고 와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지나가실 것 같은 길목마다 사람들을 세워놔요. 왜? 지나가시는 예수님 옷자락에, 옷 끝에 손이라도 닿으면 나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질병의 치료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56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부분을 좀 많이 묵상하게 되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일단 보내시죠. 그러니까 우리 일상 가운데서도 왜 예수님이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걸까? 잘 모르겠는 때가 있는 거예요. 어떨 때는 기도하면서 이해가 돼요. 아, 이건 이래서 이렇게, 아, 이건 저래서 저렇게. 그런데 어떤 때는 야, 예수님이 왜 나를 혼자 두시는 것 같지? 왜 나를 이런 상황 가운데 몰아버리시는 것 같지? 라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도 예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 우리는 그것을 신뢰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홀로 무태에 계시던 예수님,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48절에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모습을 보셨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바라보고 있는 거리, 그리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리, 서로가 서로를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굉장히 역풍으로 인해 힘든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떤 것들을 묵상하게 됐냐면, 아, 내가 예수님이 보여. 아, 내가 예수님이 내 가까이 계신 것처럼 내가 생각이 돼. 아, 저기 예수님이 계시잖아. 저기 예수님이 계신 것과 내가 예수님을 내 안으로 모시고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있는 것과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 예수님이 저 멀리 계신 것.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액션, 예수님에 대한 마음들이 내가 예수님 저기 보이잖아. 아, 그럼 뭐 내가 예수님 사랑하지. 그것과 오늘 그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 제가 죽게 되었습니다. 와, 예수님 무섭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바로 예수님 곁에서 말씀드리는 것과의 이 차이, 마음의 거리, 감정적인 거리감, 이런 것들을 좀 묵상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QT도 하고 또 신앙생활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아마 이 QT 나눔을 보시는 분들은 리더로서 탁월한 각자의 사역을 하시는 분들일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또 저는 그래요. 저는 정말 예수님을 친밀하게 내 곁에 모셔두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들로 그렇게 바쁘지도 않으면서 여러 가지 이유들로 그런 것들이 뒤로 밀릴 때가 많아요. 하지만 어때요? 저는 늘 교회에 있고 뭔가 성경을 보는 것 같고 뭐 기독교와 관련된 뭔가 책을 보고 지금도 뭐 이렇게 QT를 나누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예수님과 멀지 않아. 아, 예수님 저기 보여. 아, 이 QT 책 내 손이 닿는 거리에 있어. 성경? 아, 바로 내 손 뻗으면 있어. 기도? 하잖아. 기도 인도하면서 하잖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굉장한 거리감이 있는 거죠, 사실은. 그분이 내 안에, 내 바로 곁에 계신 게 아니라 저기 보이는 거리 그냥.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56절에 예수님이 지나가실 만한 그곳에 미리 선점하고 있다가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나을 것이라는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 가까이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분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분을 저 먼 발치에서 보고 나 병 나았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정말 그분 가까이에서 그분을 만지고 보고 느끼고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보고 만지고 깨닫고 품고 사랑하고 정말 이런 마음을 제자들이 갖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말씀을 토대로 한번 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냥 예수님이 저기 보이니까, 아, 예수님 저기 계시네. 뭐 언젠가 내가 도움이 필요하면, 언젠가 내가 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한번 도와달라고 말씀드리지 뭐. 이런 예수님과의 관계인지. 오늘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예수님 저 도와주셔야 돼요. 예수님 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 저 지금 이렇게 기분이 이렇습니다. 예수님 저 지금 잘하고 있죠? 계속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예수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듣기를 원하고 이렇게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점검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런 기쁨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지금까지 저는 소금 제작소의 공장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